4월 11일 거창군 소재 주식회사 하늘바이오가 지난해 9월 27일 LA 엑스포에 참가해 1,000만 달러 수출 계약을 체결한 뒤 오희숙 전통부각의 김부각을 40피트 컨테이너 선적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미국 수출길에 나섰습니다. 주식회사 하늘바이오는 매년 약 45억 원의 물량을 무난히 수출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으며 내수시장까지 합쳐 연간 100억 원 정도의 매출액 달성 계획을 세웠습니다.
갈 수 있도록 많은 여러분들이 지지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현재 수요량이 공급량을 넘어서는 행복한 고민 속에 늘어나는 수요에 대처하기 위해 올해 7월까지 준공을 목표로 남상면 일반 산업단지 내 약 3,400제곱미터 규모의 수출 전용 생산라인을 설치 중입니다. 거창군과 하늘바이오는 앞으로 관내 마을을 중심으로 부각 1차 가공시설을 확충해 늘어난 수요에 능동적으로 대응할 계획입니다. 또 농가와 계약 재배를 통한 원료의 조달로 농가 소득 증대와 어르신 일자리 창출에 크게 기여해 거창의 6차 산업화의 표본으로 만들어갈 예정입니다.